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광장시장에 있는 한복문화체험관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한복문화체험을 한번 가봅시다.
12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광장시장에 우리나라의 자랑, 한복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광장시장 한복문화체험관. 어르신들은 물론 자녀들에게도 큰 추억이 될 좋은 나들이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아름다운 한복과 함께 눈길을 주목시키는 체험관 곳곳에 설치된 포토존과 광장시장 주변, 그리고 청계천, 그리고 가까운 국나들이도 가능한 한복문화체험. 광장시장 한복문화체험관에 들르셔서 한복 체험도 하시고 광장시장도 들러서 맛있는 우리 음식도 만나보세요. 우리는 가까이 있기에 놓치고 살아가지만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들은 꼭 한번 들러보고 싶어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광장시장 한복문화체험관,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광장시장 한복문화체험관은 광장시장 2층 특관 450호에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